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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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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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삼겹살에 한 잔 때리듯 치킨에다 한 잔 때리듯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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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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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이런 염병을 너 무슨 사적 감정이니? 이게 다리 아파가지고 이렇게 하는 언니를 많이 아파. 많이 아파. 열나 열나. 나 진짜 나는 전생에
전생이 되겠다.
아, 이게 뭐냐? 어머, 뽕이 옆으로 흘렀어. 야, 뽕을 집어넣어. 네가 미는 바람에 뽕 흘렀잖아. 나 뽕을 이쪽으로 밀어야 돼. 세 개 중에서 두 개 빠졌어, 두 개. 아이씨, 여자는 뽕이든 어쨌든 여자는 여기가 있어야 라인이 살아. 그렇지 않아요? 가슴 크다는 건 행복이요. 행복. 진짜로. 내가 여기서 4일 동안 내가 이렇게 쭉 봤는데 여기 언니 있잖아. 여기 언니. 여기 언니. 내가 딱 보니까 여자들 봤는데 다 거의 그래. 근데 그래도 월미도 와서 젖이 제일 큰 것 같아, 언니가. 젖이. 여자가 젖이 크다는 건 행복한 거야. 아우, 너는 어쩜 그렇게 끔딱지니? 뭐 아스팔트에 계란 후라이 이것처럼 자존심 상하는 거 없거든. 진짜로. 그래서 나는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뽕을 3개를 집어넣었어. 3개를. 근데 너도 집어넣어놨지? 아니 얘는 이상하게 가슴이 밑에 붙었어. 위에 붙었냐? <laughs> 어제부터 언니 얘 브라자 좀 하나 사줘요. 어떻게 쫑긋 올라붙는 걸로. 어제 아니 배꼽 위에 바로 가슴 있어 너는. <laughs> 응.
가슴 커도 소용이 없어요.
왜?
우리가 만질 거 아니고 만지는 그 새끼가 좋지 우리가 좋지.
인연은 더 웃기는 년이야. <laughs> 얘도 커.
내가 좋을 게 없어요. 그 새끼가 좋지.
그 만지는 그 새끼 좋아. 그래서 좋아해?
그 새끼가 좋지. 나는 하나도 안
그러니까 만지는 그 새끼 좋냐고. <laughs> 좋아하잖아. 니나 나나 만질 새끼 없으니까 괜찮아. 우리 열심히 그냥 둘이 그냥 열심히 해보자. 내가 뽕 3개 중에서 하나 빼줄게 너. 알았지? 나 뽕이 있잖아. 미제라서 좀 좋아. 뽕이 짝 달라붙어 안 떨어지거든. <laughs> 불안하다. 자랑이다 자랑이야. 아이고 저기 천태만상하고 아니 아모르파티하고 천태만상 두 개만 올려주세요. 자, 힘든 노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박수 주시면서 자, 저 요거 두 곡만 하고 뒤에 정파리 대한민국 최고의 우리 남성 품바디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가자. 허! 산다는 게 다 누구나 뱃속으로 소설 같은 아별의 얘기들 세상을 돌아보세 자신에게 실망하지 모든 걸 잘할 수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아모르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다 거짓말이야. 말해 뭐해 속마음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슬픔이 없는 따라할 행운의 생각. 연애는 키스 경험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을 그리고 그럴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없어. 따라할 한 번의 생각. 연애는 키스 경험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을 그리고 그럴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레퍼시픽 천태만세. 너도 같이 춤춰줘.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다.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계룡산의 기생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택시, 기차, 전차, 버스, 도둑이, 기수, 요리한다 요리사, 중개한다 중개사, 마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다. 기차한다 쑥한다, 밥한다 밥장사, 옷판다 옷장수, 고기 채소 과일 다 끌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펜싱 골프 복싱 유도, 말을 탄다 기수, 집짓는다 목수, 돌 깎는다 석수, 고라니 잡는 조수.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다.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다. 절교한다 목사님, 연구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경고친다 의사님, 제동의 연예인, 나라 지키는 군인, 육군 정부 해군 해군 군사사 판사 일병 국무보는 공무원, 업무 보는 회사원, 경기 보는 경비원, 경수하는 비방원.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다. 농사짓는 농부, 고기 잡는 어부, 공사장의 장부, 알바 고객 파출부, 약초캐는 신마리, 오일장의 할머니, 달래쟁이 신랑도 사남도 부모도 부모도 가인도 뛰고 뛰고 오셔서 한 푼 한 푼 벌어서 돈주 용돈 주면서 고생고생 하는데 백수가 될 말이야. 천태만상 사는 것도 지내지 기적이다. 이 노래 진짜 언제 들어도 힘들다. 그렇지? 자, 지금부터 멜로디 메들리 한번 신나게 자 모셔드리는데 저기 잠깐만 메들리 들어. 지금부터 장구 바람의 장구 시작. 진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